오늘은 시계 2개를 가져와 봤습니다. 아쉬운 점도 있고 마음에 드는 점도 있는 브랜드입니다. 하지만 적어도 브랜드만의 색이 있다는 점에서 계속 존재해줬으면 하는 브랜드, 신제품이 기대되는 브랜드, 바리오입니다. 바리오는 싱가포르 브랜드이고 부부가 운영합니다. 누가 범인일까요? 누가 이런 걸 하자고 했을까요? 당연히 남편이죠. 시계를 굉장히 좋아하는 아저씨고 싱가포르에서는 시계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한 커뮤니티를 운영하기도 합니다. 창업자가 이렇게 커뮤니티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소통을 많이 할 수밖에 없겠죠. 근데 사람들이 뻔한 거 요구할 리 없잖아요. 재밌는 거 해달라고 할 거 아니에요. 그 중에 재밌는 아이디어가 있으면 해봐야지, 이렇게 신제품을 시작하는 브랜드로 알고 있습니다. 바리오는 제가 봤을 때 즐거움이 있는 브랜드입니다. 아르데코 디자인을 추종하고 미적으로 성숙한 요소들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언제나 그 결과물을 보면 상당히 재치있고 가볍습니다. 그 비결이 무엇인지, 그리고 살만한 시계들인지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가지고 온 시계는 두 개입니다. 이건 많이 보셨을 거예요. 오, 돌아가죠. 바리오 벌사. 바스킬란트 같이 케이스를 이렇게 플립할 수 있는, 바리오로서는 굉장히 신박한 시도를 해서, 바리오로서도 아니죠. 전체 시계 시장에서 이런 시도하는 브랜드들이 몇 없으니까요. 어쨌든 그런 과감한 시도로 주목을 받았던 모델이고요. 또 하나는 바리오 엠파이어 GMT 모델입니다. 바리오를 가장 잘 설명할 수 있는 근간이 되는 라인업이 이 엠파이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이 모델부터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카메라로 보니까 이 시계의 실물을 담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38mm에 12mm 두께, 무브먼트도 그렇고 핸즈 스템도 고려했을 때는 시계가 어느 정도 두꺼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몸매가 잘 빠지거나 이런 시계는 아닙니다. Miyota 9075 True GMT movement를 사용한 GMT 시계이고, 다이얼 중앙을 보면 중앙에서 바깥으로 퍼져나가는 방사형 기요실을 가지고 있죠. 보통 시계를 얘기할 때 이런 거를 물결의 파동 혹은 햇살이 퍼져나가는 모습에 비유를 하고는 하는데 그만큼 자연스럽다는 거죠. 그런데 사실 기계를 돌려서 만들어진 그런 기하학적인 패턴이기 때문에 정확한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난잡해 보이지도 않는 시계 문자판에 사용하기가 굉장히 좋은 전형적인 기요시입니다. 그 바깥으로 24시간계 링이 둘러져 있고 GMT hands로 또 다른 시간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다이얼의 여부는 6개의 분면으로 나눠 놓았고 여러 개의 원을 두름으로써 밸런스를 잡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바리오에서 제일 좋아하는 면모는 재치입니다. 미적 균형을 중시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디자인을 요소별로 보면은 상당히 보수적이구나, 전통적인 것들 많이 사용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엿볼 수 있지만 바리오의 로고도 그렇고 사용하는 numeral index, 폰트 보시면은 되게 장난스럽잖아요. 이런 것까지도 무겁지 않죠. 항상 가볍게 툭툭 칩니다. 그래서 클래식한 요소들을 분명히 사용은 하는데 그러면서 너무 느끼하지 않게 기승전 캐주얼? <laughs> 진지하게 막 이야기를 하다가 아, 농담이야, 이런 느낌, 이런 플레이를 굉장히 잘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꼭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 게 제 채널 초기에도 보여드렸던 바리오 엠파이어 크로노그래프인데 그 시계를 지금 사진으로만 보셔도 제가 말하는 게 어떤 느낌인지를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는 벌사.
저는 이 시계에 강한 호와 불호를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이런 시도를 했다는 것 자체는 너무 좋아요. 시계를 플립한다는 거는 두 가지 다이얼을 즐길 수 있는 거니까 유의미한 기능이 맞습니다. 그런데 이 시계를 잘 보면 그저 시계 두 개를 이어붙여 놓은 듯한 인상을 받을 수 있어요. 이런 양면형 시계는 적어도 시계 하나인데 두 가지 맛을 즐길 수 있어? 가 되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그냥 시계가 두 개인 느낌인 거죠. 두 개의 시계를 단순히 이어붙여 놓기만 했다. 이거 나쁘게 말하면 코미디인 상황입니다. 누군가에겐 이런 부분이 또 재미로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사용자 입장에서 이런 부분은 불호입니다. 그런데 또 리뷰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리스펙을 합니다. 이 양면형 플립 시계를 만들려면 비싼 시계도 아니에요. 400불대 시계인데 이렇게밖에 못 만들죠. 이렇게 만드는 게 최선이겠죠. 거기다 어디서 만드는 형태의 케이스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고정 비용도 꽤 들어갔을 거고 재고 위험도 있는데 이런 걸 시도했다는 점은 굉장히 리스펙합니다. 아무나 못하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이 시계는 lug to lug이 39mm인 작은 시계입니다. 체감되는 건 까르띠에 탱크 솔로 라지 사이즈 정도. 그런데 두께도 있고요. 또 이 플립되는 케이스 본체의 두께, 이게 돌출이 되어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볼드한 느낌이 강하죠. 우아한 사각시계의 느낌, 드레스 워치 이런 것과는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오히려 캐주얼한 느낌이 강한 시계죠. 구조를 잘 보면 서로 다른 두 개의 다이얼, 그리고 그게 돌아갈 수 있는 바깥 케이스가 이렇게 하나 더 있는 구조입니다. 본체의 측면에는 작은 구슬이 있어요. 그래서 이 구슬이 바깥 케이스에 있는 홈에 걸리면서 고정이 되는 방식인 거죠. 이 시계 재밌는 점은 여기에도 용두가 있고요. 여기에도 용두가 있습니다. 각각의 다이얼 상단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한 시계인데 용두가 두 개인 거죠. 그래서 양면의 시간 설정을 다르게 할 수 있어서 듀얼 타임 시계처럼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이 시계가 출시되고 얼마 안 있어서 궁금한 거예요. 양면이 아닌 단면 시계, monoface의 출시 가능성에 대해서 바리오한테 물어본 적이 있어요. 올해 2025년 초, 그러니까 벌써 지나갔죠? monoface도 낼 생각이 있다 말씀을 하셨는데 나오진 않았더라고요. 사각시계의 선택지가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이 벌사라는 양면시계의 캐릭터를 가지고 있지 않더라도 한 300불 정도의, 이 시계보단 저렴해야 할 테니까 300불 정도의 우아한 두께의 단면시계로 나와도 인기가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monoface 출시를 기원합니다. 오늘 이렇게 바리오의 시계 벌사와 엠파이어 GMT까지 두 개의 시계를 살펴봤는데, 바리오는 시계를 만들 때 무게를 잡기보다는 즐겁게 시계를 디자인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진으로나마 보여드리지만 싱글 핸드라는 모델도 있거든요. 저는 이 모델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이렇게 저가 시계에서는 보기 힘든 참신한 디자인을 과감하게 내놓는 브랜드입니다. 그런 것이 이 브랜드의 색깔이고요. 그래서 앞으로 어떤 신제품을 내놓을지도 기대가 되는 것 같고요. 바리오에 계속 관심을 가지면서 나중에 신제품 나올 때 기회가 되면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